먹어봐. 맛있어? 엄청 맛있어? 아니, 얘네 그거 했네. 라미네이트 했네. 네, 라미네이트 했어. 어, 귀여워.
어디야?
지금 비행기 가는 길, 비행기 타야 돼. 머리는 새집 지었네?
우리는 파란색 타.
30분 걸려요, 30분.
배고픈데.
배고파. 내려서 바로 피자 먹으러 가자.
아, TV, 여기 TV 보라고 써져 있어. 엄마, 여기 TV 보라고 써져 있어.
어때 하느라?
엄마, 여기 푹 빠졌다, 살짝.
음. 음. 음.
엄마, 여기 살짝 푹 빠졌다, 여기 봐.
어, 맛있다.
그래, 치킨 맛있구나.
음.
하늘도 잘 먹어. 하늘 형아라.
맛 어때?
솔직히 말해 맛있지?
솔직히 말해봐.
이거? 이거?
감자튀김 숨어있어. 여기, 여기. 이 안에 감자가 숨어있어.
엄마, 저기 꽃이 피었어. 꽃이 물 먹고 피었어. 비 오니까 물 먹고 피었어. 저기 좀.
진짜? 물 먹고 피었어? <laughs> 와, 물 먹고 유채꽃이 활짝 피었네.
다 피었어. 근데 유치원 유치원에도 있다?
그래? 멋지다.
근데 유치원에는 이렇게, 근데 유치원 유치꽃 이렇게 많지 않고 유치원 유치꽃은 조금 있어. 유치원 유치꽃은 5개밖에 없어.
그래?
풀고 나서 수영장 가야지. 수영장 안 갈 거야? <laughs> 아쿠아 플래넷. 하나 아쿠아 플래넷 노래 불러줘.
맞다.
이야,
아니, 아쿠아 플래넷이야. 여기 아쿠아 플래넷 제주잖아 여기는. 아쿠아 6,040. 기다려. 갔다 올게.
어, 체크인하고 와.
아빠, 엄마, 승장 어떻게 생겼는지 봤어.
봤어?
이렇게. 엄마.
침대방.
아빠. 알지, 알지.
아, 이거 튜브 좋다 하느라. 아니, 올라오려고? 튜브 올라올 수 있겠어?
쉬어, 빨리 지나가.
아, 이거 튜브 좋다 하느라. 아니, 올라오려고? 튜브 올라올 수 있겠어?
쉬어, 빨리 지나가.
알았어. 알겠어. 아, 발 좀 봐봐. <laughs> 귀여워. <laughs> 퐁당퐁당. <laughs> 아, 이거 튜브 너무 좋다. 왜 그거 튜브 빼버렸어? 봄이야, 하나도 안 추운데? 따뜻한데?
따뜻하대.
따뜻해. 들어갈까?
이름이 티똥꽃살 같이, 얘 이름이 티똥꽃살도 같아.
2, 가요.
그래?
티똥꽃살, 티똥꽃살.
뭐라고? <laughs>
아니야.
얼굴 그려줘야겠다. 우리 봄이는 뭐 그려요? 뭐 색칠해요?
유니콘. 근데 곰돌이 보였어요. 저는
그래요. 검돌이가 그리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는 언니 하나밖에 못해요.
그래요?
엄마 어때? 귀여워?
어디 보자.
곰돌아.
귀엽네. 우리 오늘도 제주도에서 재밌게 놀자. 예!
그래?
응.
그러네.
응.
이거 봐라. 아빠 보여줄게.
얘네들이 뭔가를 기다리는 거. 뭘 먹어? 아, 얘 풀을 먹어?
짭짭짭짭짭짭.
너무 귀여워.
짭짭짭짭짭.
나 너무 귀엽다.
콧구멍에 넣어보자.
여보 닮았는데? 여보 염소 스타일이네.
염소 눈은 가로로 돼 있어.
염소 눈 가로로 돼 있어? 눈동자가 진짜 가로야.
짭짭짭짭짭짭. 소도 그렇고.
그래?
짭짭짭짭짭짭.
여보 약간 찢어졌잖아.
이거 콩으로 해야지.
빨리 줘. 아주 그냥 혓바닥이 마중 나오고 있다.
뭐야 이거?
우와, 이 친구도 왔어.
잘 잡아야 돼.
이빨 되게 하얀데? 나보다 하얀 것 같은데?
여보보다 누렁이보다 훨씬 하얘. 안 닦았네? 안 닦았네.
아니, 얘네 그거 했네.
여보, 예순이보다 이빨 훨씬 하얗다 진짜.
라미네이트 했네. 얘네 라미네이트 했어.
와, 신기해. 여보보다 이빨이 훨씬.
귀여워. 아가잖아. 어떡해. 얘도 좀 줘. 여보.
얘네 어떡해?
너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아가 염소야.
사과염도?
응.
너 하겠어? 내가 나만 할게 그냥.
여보 혼자 해야 될 것 같아.
나 할 거야.
해보긴 해봐.
아빠랑 같이 가.
우리 다 같이 타지.
내가 받았어. 신기하다 이거. 뭘
깨슴.
아, 부 소리가 나.
아 뜨거. 아.
먹어. 먹어봐.
이게
맛있어?
엄청 맛있네.
엄청 맛있어?
문어를 먹었는데 불맛이 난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진짜 피곤했나 봐. 집 닦아주고 싶은데. 같이 가자. 금계국이다. 아, 예뻐.
아니, 그 뿔, 위에 있던 분 없어?
응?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어? 되게 좋아하는데? 엉덩이를 긁고 있어. 얘 진드기 있나 봐.
말 뒤로 가는 거.
여보, 저기 화장실 갔다 와. 손 씻고 와. 여보, 손 봐봐.
말 뒤를 있는 거야.
뒤에 있지 마. 발로 채인다. 간지러운가 봐.
얘 막 몸에 막 저기 솔방울 같은 거.
아, 간지러웠나 보다. 긁어주라는 것 같은데? <laughs> 긁어주라고. <laughs>
타러 가?
아, 너무. 받아야지, 받아야지. 여기까지 와야지. 발 동동. 개구리예요. 잘 가네, 잘 가네. 어제보다 잘 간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열었다!
이제 열었어. 7시니까. 뭐해?
나 여기 있을게.
앉아도 되니?
아니야, 난 여기 앉아야 돼. 이거 완전하게, 완전하게. 나 완전하게 저기. 이거 완전하게.
클럽이야?
오, 여기 완전
<laughs> 봄아 굴로 들어가.
엄마 엄청 재밌어 여기.
엄청 재밌어? 와.
타보고 싶지?
봄아 굴로 들어가면 올라가는 길 나와.
타보고 싶지?
응, 어른들은 안 되는데. <laughs> 빼꼼. 네. 낚시놀이도 있고
나 유유유유.
마트놀이도 있고 주방놀이도 있고.